인가결정 후에 내가 일을 그만두게 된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칙적으로는 법원에서 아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습니다. 누가 납입해주든 변제금만 잘 납입하시면 돼요. 다만 조건부 인가결정 같은 경우는 네, 여러분들 개인회생 이직이라든지 퇴사, 뭐 소득 변동의 문제가 발생됐을 때 어떤 것이 전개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사람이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직전까지 어떤 직장을 갖고 있더라도 신청 후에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이 되거나 아니면 그 회사가 정리해고가 돼서 퇴사를 하게 된다거나 연봉 자체가 지금은 굉장히 힘드니까 연봉이 많이 삭감되는 현상들이 발생되죠. 오르든 적든 이런 것들이 발생해요. 그러면 이것이 개인회생 절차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여부에 대해서 인가결정 전후로 나눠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인가결정 전에는 내가 내 직장을 이직하거나 소득이 변동되게 되면 이직한 사실 및 소득 변동 사실을 법원에 다시 관련 자료를 소명해 제출하고 그 이직이라든지 소득 변동에 따른 변제계획안을 짜서 다시 제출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퇴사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한 달 얼마씩 벌어야 생계비 빼고 나머지를 변제금으로 투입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러이러한 사유로 지금 퇴직이 됐으니 내가 지금 새로운 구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좀 시간을 주십시오 하고 법원에 알려서 시간을 좀 벌고 새로운 직장을 구하시면 됩니다. 인가결정 전에는. 아셨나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인가결정 이후에 이런 일들이 발생한다 이러면 원칙적으로는 인가결정 이후에는 인가결정이란 이거잖아요. A란 채무자 너는 한 달에 얼마씩 몇 회에 걸쳐서 납입을 해라 이런 결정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인가결정 이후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상황들이 발생되더라도 변제금만 잘 납입하시면 됩니다. 왜? 법원은 인가결정 이후에 대해서는 이 신청 채무자에 대해서 법원은 관여할 수도 없고 관여할 인력도 안 되고 관여 자체도 힘들어집니다. 다만 조건부 인가라는 게 있어요. 그 조건부 인가는 뭐냐면 소득 변동이 예상이 되거나 하게 되면 인가결정 내줄 때 앞으로의 너의 소득 관련 자료를 제출하시오. 인가결정 이후에도. 그리고 그 소득이 올라가게 되거나 내려가게 되면 그 변동에 따른 변제계획안을 다시 제출하시오라는 게 조건부 인가결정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그 액수에 맞춰서 다시 수정된 변제계획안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가결정 후에 내가 일을 그만두게 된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칙적으로는 법원에서 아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습니다. 누가 납입해주든 변제금만 잘 납입하시면 돼요. 다만 조건부 인가결정 같은 경우는 소득 자료를 계속 내라고 했는데 퇴직이 되면 퇴직에 대해서 소명을 하시고 또 시간을 좀 법원에 요청을 해서 빨리 새로운 직장을 얻으신 다음에 거기에 따른 수정된 변제 계획안을 법원에서 제출하시면 됩니다.